원한.
원한하라고?
예.
아, 나, 나, 또 들래. 나 원한 좀 많이 안 써봤어.
아, 오케이. 일단 확인.
똑딱이 해, 그냥. 달아주면 바로 가면 그냥.
어.
삼십 달아줘. 달아줘.
갑니다.
해골 방금 넣어놨어.
이, 이때 구, 구텐스가 밀어줘, 뒷라인.
어, 잠깐만. 원한 존나 짜증난다.
예.
나 이거 근딜 밀- 터트려놨어?
야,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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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반가.
여기 비킬 짝, 비킬 깠다, 여기 비킬.
오케이.
비킬 깠다?
데모닉 밀어놨어?
나 앞뒤,
아우, 머리?
나왔다.
앞뒤야, 나 앞뒤야.
머리 빨아서 뭐?
여기도 다 빠졌다.
아메 똑딱이.
어. 어, 삼스택?
나 공수 미는 중.
나 궁수 터트려놨어?
공수 신발 빠졌다? 신발 빠졌다?
와이드 봐봐, 와이드 봐봐, 와이드 봐봐, 와이드 봐봐. 와이드 신발 빠졌다.
궁수 밀면 궁수 죽을 듯? 궁수 신발 없거든?
아니죠. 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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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궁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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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수.
공수 반가. 공수 반가게. 공수 반가 한 번 더. 아, 씨.
네, 나
보여주나?
공수 일 벤?
궁수, 궁수 발기, 궁.
공수 일 벤? 와이드 보는 중.
궁수 힐벤이야.
궁수 터트려놨다.
거리 안 돼도 와이드 보는 중.
똑딱이, 똑딱이. 블라이 똑딱이 던졌다.
보여주나?
나, 나.
똑딱인데, 저, 어, 나 좀 아파.
비켜 지금?
힐러, 만화 먹어.
아니, 비킬 너무 안 쳤는데?
했는데?
나 오 초, 이 초,
아, 뒷라인 터트렸어, 뒷라인 터트렸어.
아, 나도 보는 중.
삼 초, 이 초, 일 초.
나 일단 살짝 뺀다.
블라이 데모닉.
콜당이 살짝 보는요? 똑딱이에요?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앞라인 터트렸어?
똑딱이?
나 주디 있거든?
던졌어? 블라이 터졌다, 똑딱이.
나 앞뒤 섰다, 앞뒤 섰다, 앞뒤 섰다. 앞,
어.
오케이, 오케이.
앞에 오면 안 돼? 앞에 오면 안 돼? 앞에 오면 돼?
나
그게 몇 초?
아, 근데 이거 위험하다.
살짝 뺀다.
안 된다, 이거. 안 돼.
비킬 있긴 해.
어, 이러면, 이러면 나 안 되는데?
비킬 있긴 해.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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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와야, 나와야 비켜줄 수 있어.
아, 이거, 이거 천하님 관리해줘야 돼, 그냥.
지금.
끈기 깔았다?
근딜 밀어냈어.
똑딱이. 아이고.
오케이.
원한이다. 퍼지했어.
오케이.
원한 퍼지했어. 만화 먹어.
마나 맛있고.
뒷라인, 뒷라인.
아, 이 데몬 진짜, 씨.
데모닉 삼 초, 이 초, 일 초.
나, 나 좀 위험하다.
한번 위험해.
데몬이 반값.
한번 그거 준 거다.
힐러 만화 없고. 저기, 그 뭐지? 만화 없다. 천하님 조심하고.
나, 나
음.
Y 앞신발이야?
스택 빼고 하면 그냥 한번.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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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아.
상대 많이 없긴 해요. 근데.
Y 계속 패는 중?
홀딩, 홀딩님도, 홀딩님도 지금 위험한데?
만화 먹어.
아, 앞뒤 섰다, 앞뒤 섰다, 앞뒤 섰다.
오케이.
나 살짝 뺀다.
어, 앞뒤 비킬.
블라인 또딱이 던질게. 또 던졌어, 또딱이.
공수 보는 중? 공수 봐봐. 공수.
블라인
오케이.
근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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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딜.
또딱이 던졌어.
근데, 근데 반값, 근데 반값.
나이스. 다 밀었다.
힐량 어때?
어, 원딜 터트렸어, 원딜 터트렸어.
힐량 어때?
근데 반값? 근데 반값?
끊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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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어.
마나 깔아줘야 돼, 아무나.
나 마나 팔,
나 사 초.
밀어봐, 이거, 이거 킬 끊었거든? 콜다니 맞아, 콜다니 맞아.
홀더, 홀더 컷, 홀더 컷, 홀더 컷.
나이스.
힐량 어때? 힐량 어때?
똥땅이, 똥땅이, 똥땅이.
많아.
반값, 얘네 반값 다 들어갔어.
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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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나.
공수 봐, 공수. 공수, 공수.
힐량 어때?
천천히 안 돼, 천천히 안 돼.
힐량 어때?
이거, 여기, 힐, 여기 힐러 없음, 힐러 없음.
그래. 나 빠짐.
힐량 어때? 힐량 어때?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한 번 더 물어보라 했어.
봐봐, 그냥 나 이게 맞다니까. 그냥 뒷라인 그냥 찍어 누르는 게 나는. 여기 데모닉.
쌈, 그, 힐, 힐커미가 힐러 했을 때, 최고 좀 찍어.
맞추다.
어, 맞추네? 어, 도트슬레이어다.
어, 도토스레. 이거 원딜, 투원딜, 투원딜.
루비다, 루비다, 루비다.
어, 또 한대?
데몬팽 있다, 데몬팽.
어. 그 대혼팽 패도 돼요.
아, 씨.
어,
병사마다 대혼팽.
응?
오케이. 나 밴딩. 씨발, 왜 이래.
어, 파이어 뭐야.
그리고 금지야.
왜 깝쳐.
대혼팽 금지야. 대혼팽 금지.
빠뽀다.
쟤네한테 불났어야 돼.
이거 빼고 가자, 빼고 가자, 빼고 가자, 빼고 가자.
어, 빠뽀 빼고 가자.
쌓였다, 쌓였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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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서한님, 서한님.
이거 병사잖아, 병사잖아.
밀었어.
이렇게 이렇게. 즉.
맞추, 맞추.
여기 수원이네?
맞추한테 지금 스택 갖고 있어.
마,
아, A, A, A 앞신발이야.
어, 파, 파이어 좀 걸린다.
A 앞신발이야.
어.
A 앞신발. 터트렸어, 터트렸어. 이거 저 A 좀 봐줘.
어, 나 살짝 나와야 되는데.
사 초? 힐컴 만화 먹어?
어, 저
딜라인한테
얘 주디 있어.
A,
똑딱이 던져줄게. 딜라인 똑딱이.
나 레즈, 나 레즈 먹었어.
천안이 조심해, 천안이 조심해, 천안이 그래도.
어, 나, 나 신발 있어요. 빠질게요.
A 터트려놨다. A 터, 파이어 터트려놨어.
오케이? A한테, A한테 데모니.
나 확, 나 진짜 깊게 들어간다, 나 깊게 들어간다.
지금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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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완전 존나 깊게 들어갔거든?
오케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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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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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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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데모니, 데모니 병 쌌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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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반값?
보여주나?
A 바, A 바, A 바. A 바, A 바,
마지막인데?
똑딱이
아,
A 바, A 바, A 바, A 바.
던졌어.
아야, 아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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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천안이 조심해, 천안이 조심해, 근데.
똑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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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이.
가,
보여주나? 보여주나?
마, 맞추 필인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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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맞추!
맞추, 맞추, 맞추.
렛츠고. 저기 마킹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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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보여주나? 보여주나?
갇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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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갇혔어.
갇혔어, 그냥. 갇혔어, 그냥 갇혔어. 나 레지 먹고 팬다.
오케이.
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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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
맞추 반값?
예.
조심해, 근데.
어?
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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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에이.
A 보여줘. A 보여줘.
야, A, 똑딱이. A 똑딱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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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위험해, 나 위험해, 나 위험해.
A 보여줘. A 반값? A 반값? 세 걸었어? 나 이제 한 번, 한 번 나가.
삼 초, 이 초, 일 초.
아, 천안이, 천안이, 천안이.
밀었어.
뭐,
맞지마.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디나이, 디나이, 디나이.
나 주디 쓸게, 와서 들어간다? 주디야, 나
터뜨렸어,
아.
주디야, 주디야.
터뜨렸어, 터뜨렸어, 터뜨렸어. 제발 봐줘.
A, A, A 시간 반값.
에이, 에이, 에이.
똑딱이 던졌어. 똑딱이한테. 힐금 많아 먹어.
천안이,
죽였어, 죽였어,
어, 해.
아니, 그거 실비 죽었어,
죽였어, 죽였어.
A 나온다. A 나왔다.
실비 죽었어, 하나 죽었어.
어, 나 이제 빠지, 빠진다.
보여주나?
천안이 다 조심,
아, 빠.
나 레지? 나 레지.
시간 말랐다, 시간 말랐다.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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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나 마나 바꾸고 갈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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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맞추 반값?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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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로, 내가 평타로 죽였어, 평타로 죽였어, 평타로 죽였어, 그냥.
알아서 해줘.
음, 알아서, 알아서 해, 알아서 해.
알아서 아마, 알아서 했어, 알아서 했어, 알았어.
어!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어,
어우, 쥐, 쥐구멍으로
아.
<laughs>
들어와가지고 그냥.
아. <laughs>
<laughs> 와, 마추 존나 맛있다, 씨발.
얼마야? 막 힐러, 오, 아, 힐러 아니야?
퍼킹 헬이다.
뭐야, 근데?
야, 천안님, 이거 힐러,
근딜, 근딜.
어, 잘못해,
힐러 보실래요?
아, 내가
뭐야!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어?
<laughs> 이거 다 있어야 된다, 이거 다 있어야 돼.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와, 여기 있었어요.
근딜인데? 내가 근딜인데?
아, 감사. 에?
내가 근딜인데?
뭔 소리?
내가 흔들린데? 내가 흔들린데?
내가 건드린데?
내가, 내가 근딜인데?
아, 내가 건드린데?
어, 아니, 어, 다 차단할게요, 수고.
너 건드려 먹었어?
<laughs> 어, 만들어서
어, 어, 이거 내전, 내전?
음.
아, 오케이.
가나 위- 가나 위 포지션 잡을 거야?
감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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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줘.
어, 뭐 한번 보고. 지금 어디로 나? 나 밑에 갈게.
전 일이랑 이 중에 어떻게 와요?
어? 이.
일이랑 이. 오케이. 성공.
나 이거 궁, 어, 궁순이 똥딱이다.
하나 밑으로 온다고?
나 궁순이 본다. 나 궁순이 혼자 본다.
들어갈 때 그냥 살짝 감아줄까? 하지 말고.
예.
응, 들어가면 돼.
좀 떨어져봐. 똑딱이 던지러 온다. 똑딱이 던지러 온다.
다시 감아줄게, 앞에.
어, 그레이트 해머네?
난 오히려 더 좋은데.
나 들어갈게, 가만.
그러니까, 나 그럼 부담이 들어.
아, 씨,
그냥 알아서 감아, 알아서 감아줄게. 들어가, 들어가. 알아서 감아줄게. 지금 감았어.
나 들어갈게, 지금.
어, 들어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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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시작 좋아, 시작 좋아, 시작 좋아.
똑딱이 던졌다? 시작 되겠다.
촛불 반값? 넣어놨어?
궁순이 아웃이다, 완전.
음.
이거 반값. 근들 반값, 근들 반값.
그,
해봐. 네, 근들 못 봤어. 근들 비킬 못 봤어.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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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예, 너무 빨리.
어. 알 근들 못 봤어, 이거.
신발 다 빠졌다. W 신발 다 빠졌어. 신발 생존기 다 빠졌어.
근들 반값? 근들 반값?
똑딱이?
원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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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딜.
딜라인 터졌어. 딜라인 터졌어.
나 나 궁순이 보는 중.
이거 비킬 끊어볼게. 비킬 끊어볼게.
공순이 위에 있다.
아이고, 까비.
궁순이 위에 있다?
어. 이거 그냥 공수 나가, 뭐 나가리인데?
궁순이 보시 있나?
근데 아니, 근데 우리, 우리 이거 너무 갈렸다, 이거.
나가리인데? 야, 이거 밀게, 그냥, 이거 밀게, 그냥 이쪽 밀게.
나, 나 살짝 위험?
음. 아, 그냥 위로 와.
가나 좀 봐줘봐.
어, 그냥 위로 오면 돼.
가나 봐줘봐. 가나, 가나, 가나 위험해.
궁순이 잡아.
아니, 안 위험해, 안 위험해, 안 위험해.
근딜 밀어내, 근딜 밀어내, 근딜 밀어내, 근딜, 근딜 패, 근딜 패. 근딜, 근딜로, 근딜로, 근딜로.
여기 힐러 없어. 어, 그냥 밀어. 여기, 여기 힐러 없어.
근딜로.
이거 나 빠져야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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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반대로 볼게요.
탱로우, 탱로우.
반대로 돌게요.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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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팅, 팅, 탱, 탱.
아, 나 이거 죽겠다. 존나 위험해, 나.
맘대로 하세요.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아, 나, 나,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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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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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진짜 죽어. 아.
아, 그래.
근데 잡긴 했어. 이겼어요. 다 이겼, 다 잡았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오케이.
아, 잘 가세요.
다 지- 다 찍긴 했는데, 선생님 죄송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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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약간 버렸어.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이겼으면 됐긴 했는데. <laughs> 좀, 비- 좀 불쌍하게 죽었어.
음.
에스컬 넣었는데, 에스컬 풀이래.
그, 내전,
위에 팀.
어, 위에 팀?
내전, 내전.
그래서 자리가 나면 불러내.
가나 위에 잡을 거야?
나 너무 늦게 신청했어, 나는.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있을 거야.
아니, 가나 위에 잡을 거야, 위에?
바꿀 거 없? 바꿀 거 없, 바꿀 거 없.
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얘네 순수로보다 힐량 이겨.
아, 바꿨어, 바꿨어.
바꿀 거 없어, 바꿀 거 없어.
여기 순수로보다.
스택, 스택.
가면 바로 봄.
어, 가면 줄게.
나 공순이 먹, 공순이 먹는다?
와이드 터트렸어. 와이드 터트렸어.
똑딱이. 다 터졌다. 딜라인 터졌다.
음.
공순이 앞, 이거 신발 썼는데 앞에 온 거거든?
나 힐, 힐건 많아 먹어.
이거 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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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도.
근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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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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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딜. 개 터뜨렸어, 개 터뜨렸어, 개 터뜨렸어, 혼자.
근데 컷, 근데 컷, 근데 컷.
이 공순이
삼 초?
오케이.
뭐야, 왜 끝났어, 여기?
붙어야 공순이.
이 초? 일 초.
공순이, 공순이, 공순이.
근딜, 근딜, 그냥,
콜다 똑딱이? 콜다, 콜다 똑딱이. 아, 씨발, 아무도 안 맞네.
혼자, 혼자 죽여버렸지, 뭐.
나 레지 빨고, 나 레지 빨고 계속 앞으로 가나, 그냥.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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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콜다 봐봐, 콜다 봐봐, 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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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다.
아, 까비.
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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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다.
콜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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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더.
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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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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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더, 콜더, 콜더. 콜더,
이게 뭐야?
오, 아파요. 와이다님, 아파요.
얘 혼자 해.
아니, 뭐다?
할 수 있어.
천화님 칼레오 가실래요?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알겠는데? 나 알겠는데?
<laughs>
<laughs> 나 알겠는데?
아니, 거기로 가면 더 위험해.
그러니까 더 이러면 돼.
<laughs> 아이씨.
<laughs>
아니, 그, 근딜 일 대일 개 터트렸다.
왜 이겨서 근데?
어? 아니, 존나 팼지 뭐.
음.
Hello.
재밌겠다.
바로 박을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응.
어, 빠졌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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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맞다. 지금
피했고요.
나이스.
들어온다?
어, 나이스.
죽이셈.
쟤네 까 빗나갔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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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반가.
계속 해야 돼, 계속 해야 돼. 계속 해야 돼, 계속 해야 돼. 계속 앞으로 가야 돼.
여기 주디 빠졌다?
똑딱이 보내놨고.
아.
삼 번 삼 스택.
아, 까.
와, 리셋 제대로 하네.
여기 망토 터졌다.
우리 길드 패야 돼!
어분.
새끼들.
뭐야.
들어왔거든? 헤비메이스 뭐야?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나 있다.
어? 이거 뭔데?
하든가, 하든가, 그냥, 씨.
해, 해! 바로 해도 돼.
힐 밴? 반가? 루비 반가? 루비 반가?
하나 삼 스택.
잡았다.
<laughs>
죽였어.
나이스.
어, 우리 줄렀다?
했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케이, 병 나이스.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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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들어온다.
했어, 했어.
병 나이스.
나이스.
없어, 없어, 이거. 벽, 벽 다 막았어, 이거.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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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카빙, 카빙 긁었어, 이거.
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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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디야.
오케이, 이렇게.
카빙 긁었어. 이미 긁었어, 카빙.
프로스트
따로 날, 따로
잡았어, 가자.
반가, 프로스트 반가.
날. 똑딱이 들어간다?
해줘.
오케이. 다 묶어? 묶었어?
<laughs> 나 존나 비싸네.
가라.
<laughs>
<laughs> 나 존나
뭐라, 뭐라 했어? 뭐라 했어?
죽배를 울려라.
비싸네.
<laughs> 아씨. 존나.
어, 감이 확 깨노. 큐볼.
와, 잠깐만.
<laughs>
<laughs>
뭐 먹어야 돼, 뭐 먹어야 돼, 뭐 먹어야 돼.
오! 아홉 프로 뭐야?
살려줘, 로,
아홉 프로 뭐야, 이거 아홉 프로. <laughs> 이 점 삼 일이야, 아홉 프로.
어, 뭔데, 왜, 왜, 왜?
살려달라고, 로그트님.
아홉 프로 이 점 삼 일이야.
<laughs> 살려달라고.
진짜 개맛있어.
<laughs> 존나 비싸다 하면서
많이 늘, 많이 늘었다, 많이 늘었다.
내 몸, 내 몸에 신하의 이밀 들어있었는데.
<laughs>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어, 대독 근데?
정리를 우리,
대독, 대독.
내 코? 어?
나, 이거 그냥 이거,
왜
먼저
바꿀게요.
이거, 나
달아주세요.
나 바꿀게, 바꿀게.
바로 해도 돼. 나는 바로 해도 돼. 이거 내추럴.
나 바꿔야 돼, 바꿔야 돼, 내가 바꿔야 돼, 내가 바꿔야 돼.
아, 오케이. 그럼 더 와서 바꿔줘. 쟤네 바로 들어옴.
모임? 조합 모임?
투한들, 투한들.
와, 번데.
데모닉의 급파.
오케이.
달아주면 나 바로 간다. 달아줘. 지금 달아줘.
음, 고! 알았어. 풀었다.
내코 치감, 내코 치감. 내코 반가, 내코 반가, 내코 스토커 반가.
나 주디 있거든?
응?
주디 하고 와봐.
쟤 스턴 있어. 지금 못 풀어줘. 스턴. 못 풀어준다.
여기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피해!
나올실? 레지 빨았어?
나이스.
레지 빨았어, 괜찮아. 들어간다.
비킬 쓰리, 앞으로, 투,
많아?
나 다섯 번 중.
원. 지금?
나 들어간다.
응, 삼 번 삼 스택이야.
나 못 풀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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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레지.
오케이. 내코 많이 감겼어?
이거 여기 들어간다?
백길 삼 초. 백길 이 초. 지금 앞에, 비킬. 가봤어? 하나 삼 스택.
나도,
어, 지가
여기
나도, 나,
터뜨렸어?
보는 중.
아이고.
풀었어.
오케이.
이거 다이아독 들어온다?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하나, 천하, 천하 빼봐.
예,
편하게 보는 거? 편하게
그,
예.
보는 거? 나 살짝 나온다? 나 전, 나 주디 삼 초, 주디 삼 초.
한번 그가? 백길 삼? 계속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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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원.
아, 야, 뒤에, 앞에 깔았다, 쏘리.
괜찮아. 어, 들어가봐. 가봤어?
네코 로우다, 네코 로우야.
내꺼, 내, 한가, 내꺼 밖에, 내꺼, 내꺼.
네코 많이 로우야.
어,
천하니 조심.
네, 나 빠짐.
백길 칠 초? 백길 멀었어? 백길 사 초? 백길 삼 초? 이 초? 일 초. 지금 백길? 가봤어?
아, 나 끊기다, 쏘리.
아, 나, 나, 나 이제 실 좀 커버해줘야 돼?
이거 우리 조심해야 된다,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아이고.
아니,
아, 알아, 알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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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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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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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데몬이 그냥 뺐.
여기 올 거면 막자, 여기.
어, 그냥 써버렸어.
올 거면 막자.
아, 먹었다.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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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오케이. 아, 나 지가
해줘, 해줘, 해줘. 나 지금 줘. 아, 나 그냥 간다, 그거. 어쩔 수 없다, 이거.
어.
나 본다, 나 본다.
앞라인 조심. 풀었고. 지금 비킬. 지금 비킬. 시간 끝나면?
네코 로우, 네코 로우.
시간 끝나면? 지금.
나 주디야.
이거 내꺼, 내꺼, 내, 내꺼 바꿔기나?
네코 그거 들어갔다?
삼 번 나와.
그러지, 오늘 꼼지, 꼼지 아무것도 없거든?
어. 삼 번, 삼 번, 삼 번 그가?
나, 따독도 없어, 따독도 없어, 따독도 없어.
삼 번 그가.
따독, 따독 힐벤.
아, 아이고.
아, 나 쉣! 뭐야.
삼 번 그거 들어가는데?
따독 필.
죽였어, 죽였어.
잡았다. 우리 잡았거든?
나이스. 비킬 삼, 이,
해줘, 해줘, 해줘.
많아?
일. 지금? 아이고, 나 비킬 끊겼다.
아, 끊겼다.
어, 뺀다, 나 뺀다.
어.
아, 나 천원이 살짝.
나
나
나 레즈 먹어.
레지.
이거 굿. 나이스.
비킬 사 초?
앞라인 밀어줄게.
비킬 삼 초? 이 초? 일 초?
어, 천원이.
천원이 요즘?
지금. 가봤어?
내 뒷라인 터뜨리고 올게.
많아, 많아.
이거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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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다독 본다, 다독 본다. 다독, 다독 신발 받았다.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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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아, 칠 초, 오 초, 오 초.
아, 요이구나.
많아 줘.
이 초, 일 초? 지금?
피했다.
노이 말아 없다.
이거 네코님 있다, 네코님 있다. 네코님 있다.
이거 내 코?
내거 봐, 내거 봐봐.
터뜨릴게, 내 코? 피했어.
나이스.
내거 봐봐? 내거 볼 수 있어?
보원 중, 보원 중. 그가 빠졌다.
삼, 이, 지금 비킬.
이거 받았다, 내거.
아, 나 받아야 돼.
아이고, 나 끊겼어.
아이고.
아니, 할만해.
나 그거 받았어?
내가 요요 팰게, 요요 팰게.
파판이 와야 돼, 파판이 와야 돼, 위험해.
어.
풀어줘, 풀어줘, 풀어줘야 돼.
하나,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나이스.
다 피했어, 다 피했어.
어, 요이, 요이, 가. 잠깐만. 아, 나 간다, 나 간다.
하나, 하나, 아무것도 없어. 손 아무것도 없어.
아, 죽였어, 죽였어.
이거 가나님도 위험하다, 이거 큰일 났다.
나이스.
어. 아, 요요, 요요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어그로 풀어줘, 어그로.
죽여.
파판이 어그로 풀어줘. 어그로 해줘.
어, 해줄게, 내가 해줄게, 해줄게. 내거 계속 쳐줄게.
어, 나 죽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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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아이고.
아. 비킬? 아, 또 끊겼다, 비킬. 씨발.
아이고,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왜 이렇게 자주 끊겨.
나와, 나와.
이거 삼 대 삼이거든? 잘해봐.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어. 이거 꼼지 다이브 쳐줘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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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잡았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컷.
어, 나이스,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이러면.
와, 나 빗길 많이 끊겼다, 이번에.
저 거의 다 끊겼다, 진짜로. 한 삼, 삼 연속 끊겼는데 이게, 이게 되긴 하네.
어.
아, 내가 요요,
아, 이거 내가 근데 좀 무리했다. 이거, 아, 이제 쏘리, 근데 이거. 아, 이거 꼼시 아무것도
아, 괜찮아,
아, 근데 그, 그가 들어가긴 했는데.
없어가지고.
아니, 이거,
그니까, 그가 들어갔는데 내가 레지 못 빨고 그, 그 스칸, 스턴 맞았어.
내가 천하, 천하님 거를 호응하려다가 내가 죽여줘가지고, 나도 죽었다.
스턴에 눌렀는데도, 어, 못 죽여줘서.
아, 근데 비킬 세 번 끊긴 거 실화야?
아, 그니까.
수고, 수고.
어, 약간, <laughs> 약간.
와, 빗길 존나 잘 켰네.
나 비킬 계속 끊겼다 했어. 나 존나 무서웠음, 계속.
음,
어, 뭐야.
나 바꿔야
내전?
셀레비, 셀레비, 셀레비.
돼요?
얘네 뭐야?
나 이거 스킬 바꿀게.
다이브야?
그래머에다가, 그래머에 저거임.
어디로 뺄까요?
오케이.
데몬팽 있고, 화법에 얼법.
오케이.
어, 나 오 초, 나
나, 오- 나,
아, 얼법.
오 초, 나 오 초.
저, 팔 초.
나, 나 얼법 있는데 쓸게요.
화법 웨이브.
예? 나 됐어.
나 원한,
오케이.
쓰셔도 됨, 원한.
쓰셔도 됨.
내가 얼법 있는데 쓸.
삼 스택. 삼 번 삼 stack. Go.
이 스택인데?
Go. 앞에 초크 조심. 천화님 스택 꺼놨어요.
예, 예.
풀었어. 천화 비킬. 천화 비킬.
못 들어가, 얘네 나한테.
감았어. Go.
나도 수 있어.
어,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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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어, 이거.
오케이.
조심해.
못 풀어줘.
어, 씨.
괜찮을지도.
지금 해줄게. 비킬. 삼, 이, 일.
천안 조심.
지금 비킬.
뒤에도 왔음. 터졌거든.
아야, 뒷날 터트려놨어.
삼 번 그가.
어, 근데, 뭐야, 끊겨?
Go.
나 살짝 위험해서 뺀다.
테스터 지금 치각.
여기, 여기, 여기 나왔다, 여기 그냥.
이게 사 초. 이게 삼 초. 이 초. 지금.
근데 여기, 글래셔 조심해, 글래셔.
아씨,
많아. 가나, 나 많아. 빨리, 빨리. 망 터진다.
어, 뭐, 마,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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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여기 자리 먹었다, 우리가. 좋은데 먹었다.
지금 약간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천, 천천히
근데 여기,
어.
푸시하자, 천천히.
아니, 천안이면 좀 위험해.
예.
응. 지금 치감이야. 치감 끝나고 비켜줄게. 천화 앞으로. 지금 비켜.
파이어 터트려놨다.
가봤어?
형편 왕가.
파이어 피했고.
한 번 그가 일단.
까비. 이거 얼법, 얼법, 얼법 들어온다, 얼법 들어간다.
나와, 나와, 나와.
얼법, 얼법, 얼법.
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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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나 그가 받았다, 삼보.
나 뒤졌었다? 어?
이거,
백이 삼 초, 이 초, 일 초.
프로스트 보네.
지금.
어, 미안.
많아, 많아.
여기도 감았다?
빼자, 이거. 저기, 저기 올라가,
아니야, 살짝 쉬고, 오케이, 오케이.
어.
올라가기 좀 애매 아니야?
예,
올라가지 말자.
블래시 있어.
이거 헉, 얼법이라서, 어, 배드, 배드, 배드.
저기 블래시 있단 말이야. 배드님, 두 번다.
어?
안 돼.
어우, 나 뭐야. 나, 나 신발 씹혔어, 방금.
나 올라가 있다, 그냥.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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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어, 나, 나, 나 없어. 아무것도 없어. 존나 위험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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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한 밈, 한 밈?
도망가, 도망가.
한번 빼면서, 한번 빼면서 하자.
오케이?
천하이들 위험해, 그거? 위험하다.
에, 에.
지금 비킬? 가봤어?
어, 피했어, 나 기절.
찾아 밀어줄래?
오케이, 십 초?
나 이제 저항 먹, 저항 먹고 살짝 뺀다.
로비 반각, 로비 반각.
오케이. 하나 나와.
에.
삼, 이, 일. 와, 나 그가 있어? 싸모 거기 있어? 가자.
뒷라인 터트려놨어?
아, 맞춰본다? 어, 맞추, 맞추.
허버버, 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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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뒷라인, 뒷라인,
삼 스택,
맞
뒷라인, 뒷라인.
삼 스택.
반각, 맞 반각.
아, 주디 있거든, 주디 있거든, 주디.
뒷라인 터트려놨어. 갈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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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렸다.
이거 홀더님, 홀더님 많아, 많아?
제스트 봐, 제스트 봐, 제스트, 제스트, 제스트.
하나 말, 말한다?
아씨.
보면 와, 보면 와, 보면 와.
계속 와, 계속 가.
아, 가는 중, 가는 중.
가라, 가라, 계속 앞으로 가.
여기 만화 없어, 만화 없어, 만화 없어, 만화 없어. 여기 만화
오케이, 오케이.
맞추 반각, 맞추 반각, 맞, 맞추 반각.
없어, 만화 없어.
그래서 많아, 많아, 많아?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비킬? 삼 번 비킬 해줄게.
해자, 해자, 야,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와봐, 와봐, 와봐.
오케이, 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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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이거 밀어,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맞춰봐, 맞춰봐, 맞춰봐.
지금 비킬?
루비 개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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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계속 가와. 어, 가나 위험해. 나 아무것도 없다, 가나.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거, 씨발, 안 죽었어?
루비 반각, 루비 반각. 대모팽 봐봐, 대모팽.
아, 나 위험해.
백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지금 비킬.
밀어와, 밀어줘봐, 밀어줘.
제스터 봐도 될 듯?
잡았어.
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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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쬐어.
제스터 봐도 될 듯? 제스트, 제스트
제스트 컷, 제스트
오케이.
컷!
컷, 제스트 컷.
삼 번, 삼 번, 삼 번 위험해, 삼 번 위험해, 삼 번 위험해.
아야, 나 뒤에 러지 먹었어, 레지 먹었어, 레지 먹었어.
오케이. 그, 벽에 붙지 마, 벽에 붙지 마.
얘네 치감, 얘네 치감.
지디도 이거, 지디도, 지디, 지디.
이거 썰루비 봐, 썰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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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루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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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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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디 안에 있어, 주디 안에 있어, 주디 안에 있어, 주디 안에 있어, 주디 안에
루비컷, 루비컷, 루비컷.
어, 어, 어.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냥 해.
아, 야, 야, 뭐야.
괜찮아, 괜찮아.
크로스 좀 온다.
나 뺀다, 이제.
어.
이거, 에, 조심해, 이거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 선아, 선아, 너 조심.
에, 에.
글래스 존나 아파, 존나 아파.
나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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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줄게, 비켜줄게, 나와봐.
아, 나, 배드님 조심해, 배드님 조심해. 나만 들어가, 나만 들어갈게, 나만 들어갈게, 이거.
어. 어이구, 어디가, 가라.
아니, 나 이거 갈 수가 없어, 범위 때문에.
오케이. 나, 나, 많아, 많아, 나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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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어.
나 만화 받고 있다.
천천히 가.
앞에 힘 못 실어줘.
아예,
됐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오케이.
터졌어, 터졌어, 거의 터졌어.
오케이, 터뜨렸어.
천안이 살짝 조심해, 천안이 살짝.
오우, 됐어.
에, 에, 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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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에, 에.
어우.
으.
으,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여기 파이어 있어요.
어?